화가 프레드릭 알츠의 그림 중에 한 여인이 참담한 모습으로 비파를 가슴에 안고 지붕 위에 혼자 외롭게 앉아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이 여인은 눈은 수건으로 가려져 있어서 아무것도 볼 수 없었고 하늘에는 이제 해도 달도 없는 한 줄기의 빛, 별빛만이 그녀의 등에 비춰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가슴에 가지고 있는 일곱 줄의 비파가 있는데 그 일곱 줄 중에 여섯 줄은 끊어져 버리고 한 줄만 남아 있는데 이 여인은 그 한 줄을 가지고 비파를 연주하고 앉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붕 위에서 눈은 가려져서 전혀 볼 수가 없는 상태이고 세상의 모든 빛은 다 사라지고 오직 별빛 하나만 그녀의 등 뒤에 비춰주고 있고, 그리고 여섯 줄은 다 끊어진 한 줄 남은 그 비파를 가지고 정말 절망 속에서 연주를 하고 있는 아름다운 여인의 모습을 그림으로 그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프레드릭 왈츠가 이 그림의 제목을 붙였습니다. 이 그림의 제목을 뭐라고 붙였냐면 소망이라고 그림의 제목을 붙였습니다. 보통의 사람이 보았을 때는 소망이 전혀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레드릭 왈츠는 아직까지도 한 줄 남아있는 그 비파를 가지고 연주를 하고 있는 그 아름다운 여인을 통해서 소망을 보았다. 한 줄기의 빛을 통해서 소망을 보았다. 그렇게 그림의 제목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때로는 우리의 인생 속에서 햇볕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달빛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인생의 음조를 맞추어가는 비파의 줄들이 끊어지는 경험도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내가, 사랑하는 남편이, 또 사랑하는 가족들이 끊어지는 그런 어, 비참한 경험들도 할 수 있습니다. 불의의 사고로 인생의 줄이 끊어지는 경험도 할 수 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에 몰릴 수도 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오늘 욥의 상황이 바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욥은 정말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어느 누구에게도 위로받지 못했고 심지어는 사랑하는 아내에게까지도 하나님을 욕하고 나가 죽으라, 하나님을 저주하고 나가 죽으라고 하는 소리까지 들을 정도로 그렇게 절망적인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친구랍시고 와가지고 위로해 준다고 와놓고 위로는커녕 오히려 절망적인 말들만 하고 더 마음을 괴롭게 하였습니다. 욥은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한 가닥의 소망의 줄, 구원자가 되어줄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의 말씀에 보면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내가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내 마음이 초조하구나. 욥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고난받는 자, 울부짖는 자라는 뜻입니다. 고난받는 자, 울부짖는 자. 어떻게 보면 욥기서의 전체적인 내용을 설명하는 그 이름의 뜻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욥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던 사람이었지만 고난이 찾아왔습니다. 이것은 그의 도덕적이고 종교적인 범죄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일 장에서 살펴보았던 것처럼 사탄에 의해 하나님이 주신 시련이었습니다. 하루아침에 자신의 재산을 잃어버렸습니다. 몸에 종기가 나고 또 자식들도 다 죽었습니다. 아내까지도 떠나버린 상황 속에서 친구들은 와서 하는 말이 네가 지금 당하고 있는 이 모든 상황은, 이 모든 고난은 너의 죄 때문이니까 빨리 회개해라. 인과응보의 논리를 가지고 욥을 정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대해 욥은 자신의 정당함을 아무리 주장을 하고 설득을 했지만 친구들은 너는 나쁜 놈이다. 너는 말만 번지르게 하는 사람이다. 그 입 닥치라. 그러면서 오히려 자기를 더 힘들게 했습니다. 사람들은 대개 자신의 문제가 해결되거나 위험한 상황에서 벗어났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욥이 사면이 막혀있고 답답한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소망을 향한 고백을 합니다. 그러기에 욥의 신앙은 위대한 것입니다. 좋았을 때 하나님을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사방이 막혀있고 말 그대로 절망적인 상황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것. 내게는 대속자이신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나를 구원하실 것이다. 내가 병으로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 죽어도 구원을 받는다. 죽어서 내가 하나님을 두 눈으로 보게 될 텐데 하나님이 나를 모르는 사람 취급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서 이십칠 절 끝에 보면 그 하나님을 뵙고 싶어서 마음이 초조하구나 그랬습니다. 마음이 초조하다. 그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서.
심장이 기대감으로 두근거린다라고 하는 뜻이 내 마음이 초조하구나라는 뜻입니다. 내 심장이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가지고 가슴이 두근두근, 마치 연인이 헤어졌다가 다시 만날 때 그 설레임과 두근거림처럼 하나님을, 나의 구속자가 되실 하나님, 나의 희망이 되시는 하나님, 나를 구원하실 그 하나님을 만날 그날을 기다리니까 내 마음이 그냥 심장이 기대감으로 두근두근거리고 있다는 거죠. 우리에게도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하나님을 향한 기대감과 두근거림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런 두근거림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이런 마음의 두근거림, 정말 애인을 만날 때의 그 설레임, 이 두근거림을 가질 수 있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비결은 하나님을 향한 소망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있으면 두근거림이 있는 겁니다. 심장 박동수가 올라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장이 하나님을 향한 소망 때문에 날마다 심장이 더 거세게 박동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참 소망이 있는 사람은 항상 기대감이 있습니다. 가슴에 두근거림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바로 그런 하늘나라를 향한 소망, 하나님에 대한 소망, 기대감 때문에 날마다 우리에게 이런 박동거림이, 심장의 박동거림이 넘쳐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절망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보는 강한 소망이 있기에 주저앉아 있지 않습니다. 눈을 들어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사람은 절망이 더 이상 절망이 아닙니다. 고통이 더 이상 고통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희망은 절망보다 강하고 인간의 기쁨은 슬픔보다 강하다고 프라이리라트라는 사람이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살아 계시는 한 우리에게는 더 이상 절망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한 우리에게는 오직 희망의 빛만 남아 있습니다. 괴로운 일이 있거든 여러분 안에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실패로 인하여 낙심될 때 여러분 안에서 응원하고 계시는 성령님을 바라보십시오. 두렵고 놀라운 일이 있을 때 여러분 앞에서 이끌어 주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게 바로 소망입니다. 이런 소망이 있는 사람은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심장의 박동이 점점 거세어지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 말씀을 현대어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희망은 내가 부끄러움을 당할 일을 일체하지 않고 오히려 시련을 당하고 있는 지금도 예전과 같이 언제나 그리스도를 위해서 담대하게 말하고 또 살든지 죽든지 어떤 순간에도 나의 존재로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는 일입니다. 우리의 가슴 속에 하나님을 향한 소망으로 가득 채워서 어떤 시련을 맞이한다 해도 두근거리는 가슴, 흥분되는 가슴으로 이겨내는 믿음의 사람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